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이 되어 회중의 채찍이 되어 마음판에 새겨지되 행동으로 임하여 이 세상 다 떠나 주님 앞에 갈 때 증거물을 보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야베스 부흥선교회와 한영교회 가운데 주님이 놀라우신 섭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진정한 부흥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야베스 부흥선교회와 한영교회 되게 하옵시고 임원과 모든 회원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봉독해드린 고린도후서 10장 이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견고한 진, 모든 세상의 헛된 이론들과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피해 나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쉬운 말씀으로 무엇일까요? 내가 높아지는 것, 나의 견고한 진. 진이 무엇일까요? 삼랑진, 당진, 진. 이렇게 부인자에다 이렇게 이렇게 법률자 비슷한, 률자 비슷한 게 진짜죠. 또는 어떤 뭉치, 턱이 될 수 있죠. 무안 공항 사고 났을 때 둔덕이라고 그랬죠. 그 앞에 가서 부닥쳤죠. 견고한 진이죠. 둔덕. 내 안에 있는 둔덕이 무엇인지, 성도가 피해야 할 자신만의 견고한 진이 무엇인지 저희 나름대로 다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을 피해 나갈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 후서 10장 3절과 4절, 더 나아가 특히 4절 5절에 당부하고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진리에 대적하는 세상적인 모든 것과 용감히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나를 나타낼 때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 점점 낮아지며 우리는 세 가지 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러죠. 오른손, 왼손, 겸손. 이럴 때 웃어야 졸던 분이 깨어나는데 어젯밤에 아마 이 또 깊은 숙소에서 깊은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두세 시 안팎 돼야 빨리 주무셨을 겁니다.
아멘.
이맘때 졸릴 시간입니다. 이맘때 졸릴 시간인데 다시 한번 우리는 연단과 고난이라는 연세대와 고려대를 거쳐 광야 대학원에서 만난 축복이라는 박사학위, 남의 거 표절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고 표절 쓰고 각주라고 쓰죠.
아멘.
가져온 걸 잘 쓰면 각주를 쓰고 인용하는 거는 표절이 아닌데 남의 걸 인용하는데 무조건 인용해서 남의 간증이 내 간증인 것처럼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축복 간증의 박사학위가 아니라 내 나름의 축복이라는 박사학위를 쓰는 간증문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진리에 대적하는 세상적인 모든 것과 용감히 맞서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여당, 야당, 우파, 좌파, 쪽파, 대파, 양파 값이 많이 올라가죠. 파를 많이 따지다 보니까 제가 해주호씨 큰 집안이 아니라 흥양호씨 작은 집안인데 흥양, 동복, 보성 이거 외에도 16개 파가 있다. 해주호씨가 제일 큰 집안인데, 근데 제가 흥양호씨 중에 대난공파 53대 손인데 여기에도 많이 갈라져요. 지난번에 제가 토요일날 화성시 향남면에 종친을 다녀왔는데 이 파가 많이 갈라지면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당연히 하나님 파죠. 너 우파냐 좌파냐 보수냐, 난 하나님 파야. 물어본 질문한 사람이 반대편 되는 사람은 그렇게 대답합니다. 우파가 물어보면 나 좌파야 그러긴 뭐하고, 우파가 많은 데 가서 좌파가 있으면 나는 하나님 파야. 보수가 많은 데 가서 진보가 있으면 나는 하나님 파야. 그런데 원래 좌파 우파는 회의 석상에서 왼쪽에 앉았던 데가 좌파고, 저 선진국 유럽 이쪽 나라에 있을 때 회의에 앉았던 자리가 좌파, 좌쪽이 좌파, 우측이 우파인데 이걸 구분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견고한 진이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나 자신의 교만이라는 겁니다. 잠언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곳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성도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됐으면 내가 이 정도 기도드리면, 이 정도 내가 하루에 성경 3시간, 5시간, 저는 친필로 써서 하루 5장에서 7장짜리 일주일에 한 5개 정도를 만드는데, 성경 필사는 3년에 한 번, 10년에 3번 쓰는 게 목표입니다. 성경 3월, 4월, 5월 달 정도면 성경 반을 쓸 것 같습니다. 신약을 다 필사했고 구약은 이제 3월 달에 모세오경을 마칩니다. 이게 얘기하면 이게 벌써 교만이죠. 겸손, 내 가운데 손, 중심에 겸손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교만은 성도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가 되는 요소 중에 첫 번째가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거만, 자만, 오만.
오마. 불만.
기만도 있어요.
네, 만자가 가득할 만자인데 만추, 겨울에 늦가을을 만추라고 그러죠. 10,000원. 주차장에 가도 주차장이 꽉 차서 못 들어가 그러죠. 앞에 만차라고 쓰나요? 만차가 좋을 때도 있고 만차가 원래는 가득할 만자 좋은 건데 이 교만 만자 이게 다 들어갈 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잠언, 예레미야, 다니엘서 5장 20절, 예레미야, 에스겔이 어려워요. 에스겔에게 인자야 인자 부르는데 옆에 숫자가 영자가 대답해서는 안 되죠. 인자였는데 그게 예수님이 아니에요. 에스겔의 인자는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인자야. 잠언에서 지혜, 지혜하는 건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통칭해서 예수님. 지혜, 지혜. 욥기 시편 잠언을 지혜서, 시가서라고도 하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단은 성도를 유혹함에 있어서 인간들이 내면에 파고듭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내가 말씀 이 정도 읽고 듣고 공부하고 기도드리고 난 하루에 8시간 10시간을 이쪽에 투자한다. 기도만 8시간 드린다고 자부하는 분도 있어요. 성경을 많이 읽는다. 읽는 게 성경은 생각하면서 읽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성경을 한 1년에 3독, 5독, 10독이 문제가 아니라 생각하면서 읽고 자기 나름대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야 점점 발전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성경을 눈으로만 읽고 우리가 깊이 묵상은 안 하더라도 생각을 해야 하나님은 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네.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사단의 계략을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만든 짐승 중에 제일, 생물 중에 제일 간교한 게 뱀이라는데 간교가 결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사단의 앞잡이로 사용됐기 때문에 창세기 3장 1절 이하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뱀의 앞에서 전면에 나타났죠. 뒤를 조종한 건 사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에 빠지고 실패에 빠지고 좌절 또는 낭만, 더 나아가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거는 바로 사단이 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주는 것이 사단이. 그 뒤에 있는 사단은 이 세상을, 마귀는 이 세상을 지금 공중권세를 잡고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정치 세계에서도 악한 자들이 흔들고 있죠. 우리 영적인 세계에서는 더합니다. 우리를 흔들고 넘어지게 하려고 한다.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면은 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늘 하루 정도 빠져도 괜찮지. 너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거 아니니? 너 너무 많이 이 방송 유튜브에 뜨는 것 같아. 맨날 부르고 맨날 그거 해야 뭐하니? 그렇지만 이게 세상의 것입니까? 하나님 것을 하게 보면 우리 나름대로 많이 준비했고 적게 준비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그분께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바로 영광이라고 그래요. Glory glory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지금 2025년 오늘 2월 25일이에요.
2자가 몇 번, 5자가 몇 번? 아침에 제가 한번 봤는데 5자가 3번인가요? 2자가 2번인가요? 2자가 3번, 5자가 2번이에요. 오늘이 2025년 2월 25일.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와, 2자랑 5자가 오늘 맞네, 이 생각을 제가 아침에 해봤습니다. 2월은 운동선수가 제일 밥을 적게 먹는 달이라고 해요. 왜 밥맛이 없어서? 씨름선수가 시합이 없어서? 아니, 날짜가 짧아서. 2월 28일에. 씨름선수, 운동선수가 밥을 가장 적게 먹는 날이 언제냐니까? 넌센스 질문하니까 시합이 없는 달, 장마철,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2월달 날짜가 2월 28일밖에 없으니까 올해는 8760시간입니다. 저는 숫자를 좀 좋아하는데 쉬운 숫자 많이 외웁니다. 8760시간 속에 올해 벌써 60일이 뭡니까? 80일도 지나 85일, 80 며칠 한 2월이니까 55일, 56일이 지나가고 있죠. 우리에게는 일천광우와 같은 세월입니다. 일천광우, 마디촌 하나, 이걸 마디촌이라고 그래요. 한 마디, 두 마디, 손가락에. 이 빠른 세월처럼 야고보서가 아니고 에베소서 5장 16절에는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5장 16절 5.16 혁명이라고 그러죠. 영적인 5.16 혁명을 가집시다. 육적인 5.16 혁명은 1960년 5월 16일 박정희 소장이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아멘.
국가재건회를 만들었다가 이양해 주려고 하다가 그래도 한번 나서본 분이 대통령이 되었죠. 디모데전서 6장 8절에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지를 만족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띵전 68, 6살 8살이 뭐합니까? 먹을 거 입을 것만 주면 만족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8절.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2월달이 어느덧 저물어가며 3월이 토요일이에요. 2월과 3월이 접하는 주간입니다. 이 주간이. 이 주간에 우리의 견고한 진은 없어야 될 것이 만약 뭐 교만이라는 겁니다. 결국 스스로 영원한 저주를 불러오지 않았습니까?
예.
창세기 3장에 보면 뱀의 유혹으로부터 이기지 못한 아담은 영원한 저주를 불러왔다고 창세기 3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이같이 인간을 패망케 한다고 잠언 6장 16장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 자만, 내가 이거 먹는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다 그러는데 우리가 먹는 식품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권력, 명예, 기타 등등이 다 보암직, 먹음직, 탐스럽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지만 그 권력이 무상하다는 것을 헌법재판소인지 헌법재판소인지 오늘 무슨 마지막 변론이 있다면 제가 거기가 고향입니다. 종로구 계동. 좋은 데 태어났겠죠? 그 헌법재판소 조금 올라가서 우측이 제가 태어난 종로구 계동 2번지 63호 1동 6반. 조금 잘 안 외워지네요. 하나님 안에 헌법이 무엇이냐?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는 마지막 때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친 후에는 의로운 재판장이 나타나 나뿐만 아니라 그를 사모하는 모든 이에게 그 재판장이 나타나 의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의의 면류관. 베드로 전서 5장 4절에는 영광의 면류관,
아멘.
목자장이 나타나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과 계시록 2장 10절에는 죽도록 충성할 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
아멘.
연봉 3억, 5억, 10억, 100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면류관을 받기 위해 이 자리에 달려왔습니다. 좌우 앞뒤 인사합니다. 잘 달려왔습니다. 신발 많이 달았습니까?
잘 달려왔습니다. 신발 많이 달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케 하는 그 교만을 버리고 우리 앞을 가로막는 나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짧게 짧게 말씀드리려 하도 시간이 갈까봐 두 번째는 탐욕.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탐욕.
교만.
교만.
나의 견고한 진을 없애기 위해서는 교만.
교만.
두 번째는 탐욕.
탐욕.
그대에게, 당신에게 엊그제 어떤 분이 전화를 오다가 질문하더라. 1억 있으면 뭘 할 거냐고. 1억, 10억. 진짜 귀한 분은 1,000만 원 있으면 대단하죠. 난 1억 있는 거 생각해 본 적 없다 그랬어요. 지금 작은 것도 잘 안 쓴 사람이 1억, 10억, 100억 있으면 그 생각 자체가 피곤한 거예요. 1억 있 그랬다가 또 그분이 섭섭해하는 것 같아서 전화로 질문한 분, 내 얼굴을 보는 감정이 없으니까 일단 헌금이 아니라 신앙 고백으로 11조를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감사헌금은 1,000만 원 줄지 5만 원, 500만 원 줄지 갈등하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깊이 생각 못합니다 그랬죠. 우리 속에는 무엇을 주어져서가 아니라 내 건강이 연약할 때, 연약한 몸으로 주님 일을 감당할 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질이 부족합니까? 사무엘상 16장입니까? 열왕기상 16장, 17장입니까? 사렙다 과부, 사렙다 과부. 역대상에 나옵니까? 열왕기상 17장에 자기 있는 것을 다 드렸을 때 통에 가루가 마르지 않고 기름병의 기름이 모자라지 않고 넘쳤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없는 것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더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바쁘다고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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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녀 봐야 피곤해 피곤해 피곤한 게 아니라, 저 유명한 피동진 목사님 피곤하다는 말씀을 안 한다고 해서 제가 간절하게 배웠습니다. 저는 원래 바쁘다는 말은 잘 안 써요. 그냥 약속이 있습니다. 그럽니다. 약속, 무슨 약속? 하나님과 약속이 있으면 돼요. 내가 뭘 하겠다는 약속. 사람과 일정과 어느 행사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이 있으면 바쁜 사람이 되는데, 다른 분들한테 바쁘다는 얘기를 하는 건 교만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시간을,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주고 차선순위를 두고서 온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는 세상이 1원이고 절대순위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절대순위 한번 크게 외쳐봅니다. 절대순위.
절대순위.
하나님의 일을 먼저 절대순위로 보자. 절대순위.
아멘.
우선순위가 아니라 세상의 계약도 하러 가야 되고 소도 팔고 장가도 들고 시집도 가야 되는데, 하나님 일을 먼저 하고자 온 저희들인 줄 믿습니다.
절대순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모든 것을 스스로 만족할 줄 알고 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빌립보서 4장 10절 이하에는 빈부에 처할지라도 풍부에 처할지라도 기타 등등에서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0절 이하 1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빌립보서 3장 8절에는 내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고상한 지식 기타 등등을 배설물로 여기겠다. 빌립보서 3장 8절이에요. 배설물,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3장 8절이 아니라 빌설물로 외우세요. 빌설물. 빌립보서 3장 8절에 내게 교만이 배설물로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가졌던 탐욕이 배설물로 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오늘 여기 집회를 다 마치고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할 때 내가 버려야 할 교만 탐욕은, 그 배설물은 무엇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하는 2월 25일, 옛날로 치면 봄방학이죠. 봄방학하고 며칠 쉴 때죠. 3월 2일 날 다시 학교가 그럴 텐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의 교만과 탐욕을 버리시는 오늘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감사할 줄.
아멘.
감사는 무엇인가? 감사. 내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받았다는 걸 표현하는 게 감사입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감사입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연약하고 재정이 넉넉하지 못하고 좋은 환경에 살지 못하고 그럴듯한 네 바퀴 달린 차를 안 타고 다닐지라도 나는 기관사를 데리고 다닌다. 기관사 6칸, 4칸, 6칸. 경전철 타면 2칸짜리 내가 무인차를 끌고 다닌다. 또 1호선 등 10칸짜리 난 기관사를 데리고 다닌다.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승리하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하니까 끝나가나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세 번째는 뭐죠? 첫 번째는 두 글자로 짧게 짧게 했어요.
네, 교만, 탐욕.
교만, 탐욕. 탐욕은 십계명에도 나오는 같은 말이죠.
아멘.
심, 나, 우하, 안부, 살간도, 거탐. 십계명의 첫 글자 내진 중심이 되는 겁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하지 말라. 마지막 십계명에 나오는 거죠. 구계명이 거짓 증거. 오늘 세 가지 마지막은 나의 견고한 진을 없애기 위해서 나쁜 습관을 버려야 돼요. 나쁜 습관들.
네.
나의 나쁜 습관 본인이 잘 알죠? 옆 사람이 잘 알겠습니까? 본인이 본인을 잘 모르는데 남이 그 남을 고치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본인도 못 고치는데. 저는 어제 아버님이 입원하시고 나오셨다가 한 달여가 됐는데 5주째 아버님 집에 머물고 있습니다. 명절 때 딱 하루 집에 가서 잔 적이 있고 속옷을 여러 벌 날라오고 겉옷은 거의 한 벌짜리도 갖다 거의 콤비로 지금 한 달 반을 지내고 있습니다. 콤비상. 어제 또 책을 쓰고 필살 쓰고 하다가 3시쯤 3시 전에 마쳤는데 잠깐 벽에 기대면서도 수다 또 자다 했는데 잠깐 눕고 전기불 끄는 게 등 끄는 게 귀찮아 잠깐 누웠다 끈다 그런 게 아버님 와서 불을 딱 꺼주고 가는 순간 딱 보니까 3시더라고요. 모른 채 했습니다. 저도. 100살 다 되신 아버님이 뒷방에서 불을 끄고 가시는데 옛날 중학교 고등학교 때 불 꺼놓고 잠자다가 늘 어머니가 꺼지던 생각이 났습니다. 그랬다 저도 화장실 살짝 갔다가 또 누웠더니 아버님 살짝 오시는데 인사드렸습니다. 아버님 또 이불을 덮으러 오셨더라고. 불은 껐는데 그냥 자는 모습에. 그래서 아버님이 불평하고 애쓰는데 다른 사람보다 저한테는 더 투정을 하시는데 그 아버님이 이 세상을 소천하고 떠나시는 날 저는 아버지의 얼굴에 맞대고 뽀뽀 못해드려도 아버지 고생하셨습니다. 저 세상에서 천국에서 만나요? 아닙니다. 천국에 가면 아버지 못 만납니다. 그분들은 예수님과 바빠가지고 <laughs> 우리가 잘 몰라서 세상 떠나 그러면 아, 천국에서 만날 소망을 갖자 이렇게 저도 말씀드리지만 천국에 가면 만나기 어려워요. 형제 부모도 다 믿었다 해도 거기는 그렇게 좋은 세상입니다.
아멘.
나쁜 습관들 무엇이 있을까요? 성도가 무상히 넘기기 어려운 요소들이 있어요. 사단의 주요 공격 대상이 되는 것은 나쁜 습관입니다.
아멘.
나쁜 습관. 습관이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몸에 배인 걸 습관이라고 해요. 몸에 배요? 저쪽 아까 교회에서 겉절이 한 거예요. 겉절이 몸에 배일려면 뭐가 돼요? 소금이 있어야겠죠. 소금. 일단 적셨다가 소금. 뭐 젓갈류 정도? 그 정도만 생각나네요. 양파도 있으면 파도 있고 뭐 더 있으면 좋죠. 깨소금.
기타 더 넣는 분은 더 넣고 딱 그 정도 되면 겉절이가 됩니다. 배워야 돼요. 근데 우리는 나쁜 습관이 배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밤잠을 너무 늦게 자는 사람, 저 같은 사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한두 시 안에 자면 시간이 아까운데 그러다 그냥 밤을 새우다가 잠깐 한 시간 놀다 새벽도 가고 그랬었는데 나쁜 습관입니다. 밤에 자야 검은 흰머리가 안 생기는데 밤에 안 자니까 밤을 새웠기 때문에 흰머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전도서 12장에 그래도 머리에 살구나무 꽃이 필 것이며 이렇게 이건 은유적으로 나타난 거예요. 흰머리를. 나쁜 습관 무엇이 있는지 한 가지씩 제가 탁 하면 말씀해야 됩니다. 말씀 안 하는 분은 교만한 분이에요. 나의 나쁜 습관은
새벽에 일어나는 거?
밤에 안 자고 예배 시간에 자는 거. 인간을 쉽게 타락에 빠뜨릴 수 있는 술, 세상적으로 담배, 오락 등의 습관을 이런 건 두말할 나위도 없죠. 그 자체 또한 별것 아닌 것 같으나 그로 인하여 우리 인간이 패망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매사에 참을성 없이 쉽게 화를 내는 것, 남이 비밀이나 허물을 덮지 못하고 전하는 것.
주여.
잠언 말씀에 나오죠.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라고 그러죠. 성경적으로.
네.
누설한 자, 두루 다니면서 남의 말을 한담하는 자. 나태함과 게으름, 이간질하는 것, 이게 다 나쁜 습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것이기에 악한 세력과의 영적 싸움에 임하는 자들에게 자칫 치명적인 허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게 다 우리 영적인 싸움을 하는데 허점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사에 자신을 돌아봐 이전에 행하던 정욕적이고 세상적인 나쁜 습관에서 그러한 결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요한일서 2장 1장, 요한일서 1장 16절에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네.
이 세상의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렇게 결과적으로.
아멘.
근데 그게 요즘 주위에만 봐도 매스컴을 통하여 얼마나 허망하다는 것을 느낍니까?
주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십자가 어디 있어요?
아멘.
예, 여기 있죠?
숨었나요?
미련한 자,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저게 무슨 작대기 나무떼기야 이럴 수 있지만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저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에도 들어가지고 십자가를 다는 분이 간혹 귀에도 왔다 여기도.
아멘.
이래서 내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징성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은 믿음이죠.
아멘.
우리의 허점을 날마다 보완하고 개선하고 영적 싸움에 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강하신 능력에 의지하고 그분의 손에 붙들려 온전히 나 자신을 내맡긴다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이죠. 염려 왜 네가 하니? 맡겨버려, 던져버려.
네.
창조하신 분이 다 가지고 있게. 이 성경 말씀에서 제일 밥을 잘 산 분이 누굽니까? 내가 한번 오늘 저녁 삭개 이런 분. 삭개오 아닙니까? 삭개오.
삭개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늘 하겠다는 분 누구예요? 내가 먼저 할게. 학개 아닙니까? 학개. 학개 스가랴 말라기. 내가 먼저 할게. 학개의 믿음을 받읍시다.
아멘.
내가 먼저 삭개.
삭개오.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를 만나고자 했던 누가복음 19장에 등장하는 삭개오의 믿음.
아멘.
내가 먼저 삭개. 아, 웃으시지 않네 이거 참. 지금 곧 여러분들 안에 지극히 피하고 부셔야 될, 요즘 말로 좋은 말로 뭐 파쇄라고 그러죠. 파쇄해야 할 견고한 진이 게으름입니까? 이간질입니까? 한담입니까? 나쁜 습관들이 배이지 않도록, 겉절이에 양념 배이는 것처럼 내 안에 배이지 않도록 오늘 한 가지라도 고쳐서 교만과 탐욕과 나쁜 습관을 오늘 밤에 가서 2월 26일이 되기 전에 바로 고칠 수는 없죠. 나 요 한 가지는 고쳐야 되겠다.
아멘.
그렇게 살펴보시는 저와 여러분들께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 안에 있던 견고한 진, 교만과 탐욕과 나쁜 습관들 있다면 없는 분 없다고 말하는 분이 교만이에요. 없는 분 다 있습니다.
아멘.
다 있습니다. 그 견고한 진을 없애서 다시 한번 올 한해 하나님께 더욱 조금이라도 가까이 가서 그분이 오라 하실 때 나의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려온 마라톤 선수처럼 42.195를 달려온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라톤 선수처럼 운동장에서 다른 박질하여도 상 받는 이는 딱 한 명이라고 표현하지만 그 한 명은 대표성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몇 장? 9월 23일. 고린도전서 9장 23절에 운동장에서 다른 박질, 우리 한글 성경에 뜀박질, 쉬운 말로 달리기 하여도 상 받는 이는 하나다. 그 상 받는 이 하나가 한 명이 아니라 야베스 우리 전체 회원, 한영교회 회원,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분, 안 모인 분 어쩔 수 없어요.
아멘. 아멘.
이 자리에 모인 분. 그 상 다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주여 말씀이 마음판에 한 가지로 새겨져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요지부동 일치 월장 초지일관 일맥상통 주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 사역자 목회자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